작년 고춧가루 쓰지 마세요. 향과 맛을 살려 열무김치 신나게 담아보겠습니다. 얼갈이 배추 밑동을 제거하고 칠 센티미터로 잘라 대야에 담아주세요. 열무뿌리 중간 끊어주고 칠 센티미터로 잘라 대야에 담아주세요. 꼬마 무는 따로 소중히 모아 가볍게 긁어주면 손질 다 끝납니다. 대야에 물 채우고 호랑이 발톱으로 물 갈면서 두 번 씻어주면 끝. 참 쉽습니다. 채소 사 킬로그램 언제 하냐 답답하지만 소금물과 함께 답답함도 녹을 거예요. 소금, 물 녹여서 사십 분간 물간해주겠습니다. 십 분에 한 번씩 뒤집어주는데 높이가 쑥쑥 내려갑니다. 사십 분 후 물 부어서 씻어 빼주세요. 대야만 했던 열무가 양푼만 해졌습니다. 밀가루 두 큰술 물 두 컵 풀수어 식혀주세요. 건고추 스물세 개 물에 불려주세요. 홍고추 여섯 개 어슷 썰고 양파 두 개 채 썰고 쪽파 한 줌 사 센티미터로 썰어 고명으로 올리겠습니다. 채소 손질 끝입니다. 재료를 갈아주겠습니다. 건고추, 홍고추, 양파, 마늘, 생강, 새우, 무, 배음료 갈아주세요. 믹싱볼에 부어서 까나리 액젓, 매실액, 남은 채소 넣고 쉐끼쉐끼 대야에 열무 넣고 양념 넣고 풀 넣고 현란한 손동작으로 버무려주세요. 김치통에 옮겨서 남겨놓은 채소 넣고 완성.